계속 찍어야지.
아니, 여기서 이렇게 찍는 게 더 나아.
아니, 내, 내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딱.
아, 이렇게?
아니, 동, 그렇지.
편집할 거죠?
동네한바퀴 안 봤어?
못 봤어.
아, 김영철이 형님한테 딱 하면은 딱 대고, 이렇게 쫙 왔다 갔다.
이렇게?
아, 그렇지. 이렇게 주문을 당겼다가 뒤로 갔다가 왔다.
줌 땡기는 거 못 하는데?
아니, <laughs> 아니, 발로 왔다 갔다.
아, 내가 빨로.
아니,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갔다가 저랬다가, 그렇지.
이렇게?
아, 그렇게.
이거, 이거 험한 직업이네.
야, 아. 대전부르스 주조. 가보십다.
아니야, 엔지.
아니, 왜?
너무 웃으면서 했어.
아, 여기서 걸어, 걸어서 그럼?
어, 다시, 다시.
농업회사 법인 유한회사 대전부르스 주조. 막걸리는 대전부르스. 새로운 브랜드 하나가 새로 나왔답니다. 그 이름하여 갓생. 신이 내려준 막걸리라고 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오, 버스 온다. <laughs> 자, 여기가 대전 서구 평촌동 저 버스, 여기는 마을, 마을버스가 이렇게 진행입니다. 경의군수. 여기 쭉 보면 여기가 대전부르스 어, 공장인데 이천이십사 년 봄에 공장 이전을 했습니다. 이 평촌동으로. 그래서 이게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도 되게 넓고 공장도 되게 깨끗합니다. 예. 네, 한번 와보실까요? 대전부르스 하면 천구백오십 년대에 그 가수, 아, 제가 자막에다 넣어놓겠지만 그분이 처음으로 부르고, 뭐 대전부르스 하면 조용필의 대전부르스가 되게 유명하죠. 대전역에 대전부르스 십이도 있고 그런데 그 대전부르스의 그 상호하고 똑같이 막걸리를 그 회사명으로 대전하면 떠오르는 게 그래서 대전부르스 영시 뭐 그런 거죠. 아, 저 얼마나 넓습니까? 그러니까 요, 여기서 축구를 해도 되고, 아, 뭐를 해도 되고, 족구를 해도 되고, 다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 지금 쫙 보면 저 뒤로도 이렇게 뜰이 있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신나게 그 송창, 송창식의 허, 뭐 허수아비인가? 뭐죠?
몰라요. <laughs>
<laughs> <laughs> 송창식이 이 춤 있잖아요, 춤. <laughs> 예나로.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외투를 벗고 제가 막걸리, 막걸리 춤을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아, 옷을 한번 벗고 많이 찹니다. <laughs> 많이 차. <laughs> 자, 아, 자, 아, 왜 이상하게 자, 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대전부르스 주조에서 새로 이번에 어, 탄생된 술이 갓생. 갓생이 뭐냐? 갓은 뭐예요? 신이죠, 신. 생. 살아있는. 살아있는 신.
아, 그만 좀 마요.
<laughs> 아니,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아, 왜 뒤로 도망가. 자, 어, 자, 신이 선물한 술입니다.
잘려, 잘려.
살아있는 갓, 갓생. 자, 아싸, 어서. 여러분, 남자들이요, 이 술을 먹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제가 직접 몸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리 와보세요. 자, 야, 이거, 뭐, 뭐, 진짜 이 막걸리 먹 마시면, 막걸리를 마시면, 자, 와, 이런 것쯤이야. <laughs> 아니, 어, 이거, 아, 어, 야, 이거, 야, 가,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야, 씨. 아, 이거 손이 왜 이렇게 싫어? <laughs> 아니, 아, 근데, 자, 아, 이거 몇 킬로야, 이거? 이거 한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제가 이거, 이거, 아이, 아이, 이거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아, 사십 킬로그램 되네. 아, 아, 아니다. 오십, 이 봉까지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자, 오십 킬로그램.
어?
자, 자, 여러분, 막걸리를 한번, 아, 제가 다음에 막걸리 영상 포함해서 뭐 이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막걸리를 안 먹어서 그렇습니다. 자, 살아있는 술, 신의 술, 갓생입니다. 여러분, 막걸리는 갓생. 자, 자, 잠깐. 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삼 킬로그램.
자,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밭이, 밭이 보이잖아요. 그 옛날 어르신들이 막걸리 먹고서 니나 노 낼리리야 뭐 그거를 얼마나 많이, 아니, 아니 피디 좀 잘 좀 하라고. <laughs> 자, 그 저기 저기 잠깐 봐봐요. 저게 기곡산장, <laughs> 기곡산장이야 뭐야? 저, 저게 카페랍니다. 카페. 여러분, 자, 술.
그만 와요. 뒤로 가.
아니, 가, 가까이 이제, 아니, 내 얼굴 보여?
잘려요, 잘려.
아니, 얼굴이 보여야지. 아니, 그, 그러라고. 아니, 네, 자, 자, 여러분, 서울, 경기, 수도권에 이 갓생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갓생을 한번 쳐보시면 어마어마한 막걸리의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씨유, 씨, 씨유가 아니라, 시, 편의점이 뭐가 있지? 씨유.
세븐일레븐.
아, 나와서 잘하네. <laughs> 자, 대전부르스 막걸리가 세븐 일레븐의 냉장고를, 냉장, 냉장고가 아니 뭐지? 그, 아니, 아니, 그, 그 냉장, 그 편의점에 있는 냉장고를 뭐라고 해?
주류? 코너? 편의점에 있는 냉장고로 편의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이런 음료수 같은 거 이렇게 해놓은 거를 뭐라고 하냐고. 진열대. 아니, 냉장고에 이렇게 이런 거 다 넣어놓은 그, 그, 그걸 뭐라고 하냐고. 진, 냉장고?
냉장고로 하지 않아? 냉장 진열대?
아, 아니, 그러니까, 아, 자, 자, 냉장 진열대에 가면 대전부르스는 있고, 이제 앞으로도 요 갓생이 그 편의점에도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뭐, 뭐 슈퍼 같은데, 뭐, 그 다음에 식당, 그 다음에 부침개를 주로 사용하는 우리 전통주를 파는 그런 곳에도 많이 이제 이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우, 씨, 추워. <laughs> 지금 영하 팔 도, 영하, 영하 팔 도의 날씨에 <laughs> 지금, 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제가 맛보기로 했고요. 여러분 저기 한번 보세요. 대전, 대전부르스, 예, 요 공장입니다. 다음에는 이 대전부르스 안에 그 정말 이 공장 내부에 대해서도 한번 촬영을 할 건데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기, 기념 식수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이게 커뮤니티, 여기 대전부르스 뭐 페북에도 요 커뮤니티 하나가 있고, 요 식수. 그러면 예, 여기도 이렇게 딱 있죠. 요, 요 식수는 여기 보시면 대전 여성단체에서 기념 식수를 이렇게. 자, 자, 여러분. 아, 내 얼굴, 잘생긴 얼굴까지 이렇게 보게 해야지. 자, 어, 영하 팔 도 날씨에. <laughs> 자, 여러분. <laughs> 아, 이거 찍어야지. <laughs> 아니, 아니. 자, 양, 향토기업 대전부르스 주조. 자, 여, 아니, 여기서 이렇게 찍어야지. 아, 이게 나와야 되잖아. 그렇지. 근데 잘 나오지? 예, 이게, 이게 현판입니다. 현판. 현판. 여러분, 영하, 지금 여, 날씨가 영하, 영하 팔 도입니다. 아, 상당히 춥습니다. 이, 이 현판이 전 공장에 있을 때 쓰던 현판인데, 이거를 이렇게 공장 이전하면서 이쪽으로 이게 갖고 온 건데, 대전의 향토기업 하면 대전부르스 주조입니다. 새로운 신상품, 갓생. 으아, 으아. 자,
부끄럽죠?
저 갑니다. 자, 자, <laughs> 갑니다. 자, 아, 바이바이. 예. 여러분, 막걸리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저, 저, 저기부터.
여기서 걸어오면서 막 하려고?
어.
막걸리는 어디 갔어요?
막걸리 세 박스 더 없고, 저기 두 개 있어. 저건 좀 이따가. 네.
나 뛰어야 돼?
아니, 아니요, 안 떠도 돼. 나 잘 나오지, 이제?
어, 잘 나오는데 조그맣게 나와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 화도 가져와갖고.
동영상 어디에서 찍어?
아, 놀랐잖아, 지금.
아, 지금 동영상 <laughs> 누른 거야?
아, 지금, 지금. <laughs> 아, 지금 놀랬잖아.
<laughs>
어, 어, 어.
아, 어쩐지.
어. 그, 내가 가는 동선별로 그냥 찍으면 돼.